불과 몇 년 전까지만 해도 우리가 사는 세상은 미사일과 탱크, 전함, 전투기로 싸우는 실제 전쟁이 일어날 가능성은 제로에 가깝다고 봤습니다. 러시아 우크라이나 전쟁이 발발하기 전까지는 말이죠. 하지만 이 전쟁을 예외로 하더라도 현재 우리는 그 어떤 시기보다 치열한 전쟁 중에 있습니다. 배고픔을 담보로 한 전쟁, 바로 종자전쟁입니다. 아이엠에프 시기 한국의 네 개 종자기업이 외국 기업에 팔려가면서 종자주권을 거의 다 빼앗겼었는데 한국은 식량자원 수입 의존도가 오이시디 중 가장 높은 국가 중 하나입니다. 종자 무기화가 진행된다면 가장 극심한 타격을 입을 가능성이 높다는 뜻이기도 하죠. 어떻게 보면 가장 치사한 전쟁이지만 이것이 현재 우리가 겪는 종자전쟁의 양상입니다. 그런데 한국이 극도로 힘들었던 한국전쟁 시기 세계 최강대국 미국이 은밀히 가져간 한국산 씨앗이 하나 있었습니다. 안녕하세요, 디씨멘터리입니다. 한국이 전 세계에서 가장 많이 섭취하는 몇몇 식재료들이 있는데 대표적인 것이 수산물 그리고 마늘입니다. 그야말로 이 위를 압도할 정도로 먹어치우고 있습니다. 그중 오늘의 주인공 마늘은 수산물과는 좀 위치가 다릅니다. 왜냐하면 서양인들도 수산물은 한국인만큼은 아니더라도 즐겨 먹지만 마늘에 대한 인식은 완전히 다르니까요. 서양에서 마늘은 오랫동안 악령을 물리칠 정도로 강력한 악취를 가진 식재료로 여겼습니다. 그 특유의 강한 향 때문인데 냄새가 강력한 식재료 이미지 때문인지 요리에 풍미를 더하기 위해 아주 살짝 가미하는 양념 정도로 취급했습니다. 그리고 마늘을 즐겨 먹는 이들을 비하하기도 했는데 고대 로마인들은 유대인을 마늘을 먹는 족속으로 표현했고 영국인들은 프랑스인을 마늘 냄새에 빗대어 놀리곤 했었습니다. 천구백사십칠 년 개봉한 미국 영화 멋진 인생에서도 이탈리아계 가족을 마늘 먹는 사람들이라 부르는 대사가 등장할 정도로 마늘은 서구 문화에서 한때 일부 집단을 낮춰 부르는 상징으로 쓰이기도 했었죠. 심지어 일본인들은 한국인에게 마늘 냄새가 난다며 비하하기도 했었습니다. 어쨌든 서양에서는 데이트 전날에는 마늘을 먹지 말라고 할 정도로 그 향을 그렇게 즐기지는 못한 것으로 보입니다. 그래서 마늘이 주인공인 요리라고 해봐야 고작 알리오올리오 파스타 정도죠. 하지만 한국은 전혀 다릅니다. 실제로 한국인의 마늘 소비량은 상상을 초월합니다. 한국보건산업진흥원이 발표한 국민영양통계에 따르면 이천이십삼 년 기준 한국인들은 쌀에 이어 마늘을 가장 자주 섭취하고 있었습니다. 그럼 일 년에 어느 정도나 섭취하고 있을까요? 여러 통계에서 한국의 일 인당 연간 마늘 소비량을 세계 일 위로 꼽습니다. 한국농촌경제연구원이 발표한 농업전망 이공이구에 따르면 이천이십사 년 일 인당 마늘 소비량은 약 오 점 구 킬로그램으로 추정됩니다. 전년 대비 정확히는 이천 년 이후 꾸준히 감소하고 있지만 최근 육 점 오 킬로그램 안팎을 유지하고 있습니다. 유럽의 일 인당 소비량이 일 킬로그램 안팎으로 알려져 있는데 유럽인들보다 여섯 배 수준으로 많이 먹는 것이죠.
마늘 한쪽이 대략 오 그램 남짓인 점을 감안하면 한 해에 약 천오백 쪽의 마늘을 먹는 셈이죠. 사실 중국인이 마늘 소비량 일 위로 알려져 있지만 중국 통계에는 마늘종과 잎 등의 부속품도 포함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순수 깐 마늘에 대한 소비량은 한국이 압도적입니다. 일각에서는 중국이 세계에서 가장 많은 마늘을 생산하고 수출 비중을 제외한 전부가 내수에서 소비된다며 잘못된 통계라고 주장하기도 하나 한국은 마늘을 엄청나게 쏟아붓는 김치를 중국으로부터 수입하고 있다는 점도 염두에 둘 필요는 있습니다. 그럼 외국인들 눈에 한국의 마늘 사랑은 어떻게 보여질까요? 존 토로드라는 영국 셰프는 감탄식객이라는 프로그램에 출연해 평생 먹었던 마늘보다 더 많은 마늘을 한국에서 먹었다면서 한국에서 마늘이란 향신료가 아니라 감자나 토마토와 같은 채소다. 그러니까 한식 요리법에서 마늘 조금이라는 표현은 통마늘 약 열 개를 의미한다며 자신있게 마늘을 한 움큼 쥐어 보였죠. 사실 그가 말한 것처럼 한식에서 마늘이 빠진 음식은 거의 없습니다. 김치, 갈비찜, 삼계탕, 보쌈, 미역국부터 마늘로 빵을 만들고 삼겹살에 마늘을 갈아 바른 후 구워 먹으며 깻잎 위에 그 삼겹살을 얹고 마늘에 쌈장을 듬뿍 찍어 싸먹습니다. 여기에 마늘 피자, 마늘 치킨까지 조금이라도 기름진 음식에도 여지없이 마늘이 들어갑니다. 그러니까 한국인에게 마늘은 한식 그 자체인 겁니다. 그래서 외국에서는 쉽게 볼 수 있는 마늘 소포장이라는 개념이 한국에는 없는 겁니다. 이탈리아 요리에서는 극소량의 마늘만 넣어도 엄청나게 특별한 일이라서 마늘과 올리브 기름을 붙여 알리오 올리오라 부르지만 한국에서는 마늘을 그렇게 쏟아부었으면서도 마늘이 음식 이름인 경우는 많지 않습니다. 마늘탕, 마늘찜, 마늘수육, 마늘국 이런 음식은 존재하지 않죠. 마늘을 이렇게 사랑하는 만큼 한국에서는 마늘 재배가 상당히 중요했고 또 많이 심었습니다만 어느 순간 한국 땅에서 사라진 토종종자가 하나 있습니다. 미국 정부가 한국 전쟁의 혼란을 틈타 은밀히 가져간 종자, 코끼리 마늘입니다. 이 녀석은 천구백 년대 초중반까지 한국 일부 지역에서 재배됐던 고유종이지만 한국 전쟁을 기점으로 자취를 감췄습니다. 천구백사십 년대 이후 국내 재배가 거의 사라졌고 일반인들에게는 잊힌 존재가 됐는데요. 한편 미국 등지에서는 이십 세기 후반 씨앗 수집 취미를 가진 수집가들 사이에서 코끼리 마늘이 큰 관심을 끌었습니다. 미국의 씨앗은행이나 농업연구원들이 세계 각지의 희귀 종자를 수집하면서 한국에서 건너간 코끼리 마늘도 미국의 보존고에 보관되어 왔습니다. 특히 한국전쟁 전후 미군들이 한반도의 여러 농업 유전자원을 수집해 본국으로 가져갔고 코끼리 마늘도 그중 하나였죠. 그러다 이천칠 년 미국 정부가 농촌진흥청을 통해 코끼리 마늘 유전자원의 영구 반납 의사를 밝혀오면서 복원의 가능성이 열렸습니다. 미국에서는 천구백오십 년대부터 벌써 칠십 년도 넘게 재배하고 있어 인지도도 높고 대중적인 덕분에 오리건주에서는 매년 팔월 둘째 주 주말은 코끼리 마늘 축제를 개최할 정도입니다. 그런데 마늘에 코끼리라는 이름을 붙인 것은 그 크기 때문입니다. 보통 마늘 한쪽이 오 그램에 대여섯 개가 모여 한 통을 이루는 반면 코끼리 마늘 한쪽은 오십 그램으로 열 배나 거대합니다.
한 통이 야구공보다 커 미국인들이 코끼리 마늘이라 불렀고 한국에서는 대왕마늘 또는 웅녀마늘이라고 불렀습니다. 마늘 냄새에 유독 민감했던 일본은 이를 무치마늘이라 불렀는데 아린 맛과 먹고 난 후 퍼지는 특유의 냄새가 적었기 때문입니다. 현재 코끼리 마늘은 이천칠 년 미국이 반납한 후 국내에서 재배 중인데 그도 그럴 것이 크기가 큰 만큼 그 성분도 어마무시하기 때문입니다. 살균 및 항균작용에 탁월한 알리신 함량은 일반 마늘과 비슷한 반면 자양강장, 피로회복, 식욕 증진, 해독 효과 기능이 있는 스코르디닌 성분은 일반 마늘의 두 배에 달해 식재료로도 훌륭한 가치가 있죠. 이런 특징 때문에 흑마늘이나 진액으로 가공하기도 수월해 건강보조제로 각광받고 있습니다. 그런데 코끼리 마늘도 그렇고 일반 마늘도 그렇고 마트에서 언제든지 구할 수 있다고 해서 가볍게 볼 녀석이 아닙니다. 마늘의 효능은 산삼에 버금가니까요. 만약 재배되지 않았다면 산삼보다 더 귀하게 거래됐을 것이라는 말도 과언은 아닙니다. 그래서 마늘을 밭에서 자라는 산삼이라고 부르기도 하는데요. 미국의 타임지는 마늘은 페니실린보다 더 강한 항생제라고 소개하며 세계 십 대 슈퍼푸드 중 첫 번째로 꼽았는데 알리신이라는 성분 때문입니다. 우리가 흔히 마늘의 알싼 맛과 강한 냄새를 뿜어내는 주인공으로 알리신을 꼽지만 이는 잘못된 사실입니다. 왜냐하면 마늘에는 알리신이 아닌 알린이란 성분만 있으니까요. 마늘 속의 알린과 이를 분해하는 알리나아제가 으깨지는 과정에서 만나면서 알산 알리신이 만들어집니다. 그래서 통마늘 자체는 향이 강하지 않지만 입에 넣고 씹는 순간 강한 향이 입을 지배합니다. 그래서 예로부터 마늘은 강한 냄새를 제외하고는 백 가지 이로움이 있다는 뜻에서 일의 백리라고도 불리기도 했죠. 서양인들은 이 강한 향 때문에 뱀파이어를 쫓는 용도로 썼고 데이트 전날에는 먹지 말도록 했지만 한국인들은 아예 생마늘을 통째로 먹는 방식으로 진화했습니다. 그런데 마늘이 살균제로도 사용됐었다는 사실을 아시나요? 제일 차 세계대전 당시 러시아군은 마늘을 페니실린 대용으로 사용해 한때 러시안 페니실린으로 불렸었습니다. 알리신을 십이만 배 묽게 희석시켜도 결핵균이나 디프테리아균, 이질균, 티푸스균, 임균 등에 대한 살균력을 발휘한다고 하죠. 미국 국립암연구소는 마늘을 항암식품 일 위로 꼽았을 뿐 아니라 혈압을 낮춰주고 제이형 당뇨병 환자들의 혈당과 총 콜레스테롤 수치를 감소시키는 역할을 하는 등 그 효능은 손에 꼽을 수도 없습니다. 그러니까 거의 매일같이 마늘을 섭취하는 한국인들의 기대 수명이 가장 높은 것도 어느 정도 일리는 있는 겁니다. 사실 한국의 코끼리 마늘이 반환되고 여러 지역에서 재배 중인데 일반 마늘과는 맛이 다르기 때문에 익숙하지 않은 듯합니다. 그래서 흑마늘로 즐기는 분들이 늘고 있는데 흑마늘은 마늘의 효과를 배가시켜주는 효과가 있습니다. 인삼을 홍삼으로 만들면 진세노사이드 함량이 높아지는 것처럼 말이죠. 마늘을 고온에서 일정 시간 숙성시킨 흑마늘은 수분이 줄어들고 점도가 높아지며 섭취가 용이한 장점이 있습니다. 일반 마늘에 비해 항산화 활성이 상승할 뿐 아니라 항염증 및 항암작용도 높아지죠.
지난 이천십구 년 한국식품영양과학회지에 흥미로운 논문 한 편이 게재됐습니다. 코끼리 흑마늘과 일반 흑마늘의 항산화 활성 비교라는 논문인데, 본 연구를 통해 저자들은 일반 마늘과 코끼리 마늘을 흑마늘로 숙성시켜 그 항산화 활성을 비교했습니다. 그 결과 코끼리 마늘은 흑마늘로 숙성시켰을 때 총 페놀 함량이 십이 점 육 배 늘었고 총 플라보노이드 함량이 증가했다는 사실이 밝혀졌습니다. 뿐만 아니라 흑마늘로 숙성되는 과정에서 일반 마늘보다 훨씬 큰 폭으로 항산화 활성이 증가했는데 일부 수치는 무려 서른일곱 배나 높습니다. 이에 저자들은 일반 마늘을 흑마늘로 숙성하는 것보다 코끼리 마늘을 흑마늘로 숙성할 때 항산화 활성이 더 증가하는 것으로 확인되었다고 강조했죠. 이런 항산화 효과 때문에 코끼리 흑마늘을 판매하는 업체가 상당히 많이 생겨났는데 그중 가장 독보적인 기술력을 가진 기업은 농업회사법인 케이엠바이오입니다. 경북 성주에서 재배 수확한 백 퍼센트 국내산 코끼리 마늘로 흑마늘을 제조하고 있죠. 미국 정부가 반환한 이후로 국내에 수없이 많은 흑마늘 제조업체가 중구난방으로 등장했지만 케이엠바이오의 코끼리 흑마늘 진액이 특별한 것은 제조공법 특허를 받았기 때문입니다. 특허청에는 케이엠바이오가 출원한 바이오 효소 발효 공법이 등록되어 있는데 이 기술의 핵심은 끓여서 물에 달이는 추출 방식이나 짜내는 착즙 방식이 아니라 효소로 발효시키고 저분자화시키는 공법입니다. 이렇게 효소로 발효시켜 저분자화시키면 체내 흡수율이 급격히 높아지기 때문에 각종 영양성분이 극대화된 흑마늘을 통째로 섭취할 수 있게 되죠. 여기에 흑마늘과 시너지를 얻기 위해 산양산삼 추출액, 대추 농축액, 구기자 농축액, 영지버섯 농축액 등등을 충분히 넣었을 뿐 아니라 그 어렵다는 무설탕, 무색소, 무방부제, 무화학 첨가제를 현실화시켰습니다. 그간 명품으로 불리던 케이엠바이오 코끼리 흑마늘 진액은 한 박스당 육만 구천 원으로 꽤 비싼 가격으로 판매되었는데 오늘 하루 디씨멘터리 구독자에 한해 최대 십사만 칠천 원 할인가에 구매하실 수 있습니다. 재고가 별로 없어서 마지막 행사를 진행해달라고 요청드렸기 때문에 아마 몇 시간 내로 마감될 것으로 보입니다. 필요한 분들만 구매해 주시길 간곡히 부탁드립니다. 우리나라 전체 인구 중 마늘 섭취 경험 인구수 백 퍼센트, 흑마늘 섭취 경험 인구수 일 퍼센트, 코끼리 흑마늘 섭취 경험 인구수 영 점 일 퍼센트. 여러분은 어떤 걸 경험해 보시겠습니까? 아래 고정 댓글로 구매 링크 남겨드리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디씨멘터리에서는 여러분의 제보를 기다립니다. 제 채널에서 다뤘으면 좋겠는 뉴스 또는 널리 알려졌으면 하는 영상은 디씨멘터리 네이버 닷컴으로 보내주시면 소중히 제작하겠습니다.